안녕하세요, 예체능쌤입니다. 오늘은 선생님이 종이 한 장만으로 홍보, 안내, 소개 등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8쪽 종이 책자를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종이 한 장과 가위, 풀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. 종이는 A4 용지부터 4절지, 8절지 등 모든 사이즈를 쓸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은 4절지를 쓰는 걸 추천할게요. 가장 먼저 종이를 8등분으로 접어줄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가로로 딱 맞닿게 접어줄 건데요. 종이 접을 땐 우리 친구들 다 알다시피 여기 중앙에서 이렇게 딱 내려오게 한 다음에 양옆으로 펴주면은 쉽게 접을 수 있죠. 여기로도 똑같이 맞닿게 접어주고 또 펴서 이렇게 피지 않아도 돼요. 그 상태에서 바로 접어도 되고요. 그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바로 접어줘도 되고 펴서 아래에서 위로 접어도 됩니다. 이렇게 접으면 폈을 때
종이가 8등분이 돼요.
여기서 이렇게 반으로 다시 접어줄게요. 가위로 여기 보이는 여기 가로선을 반틈만 잘라줄 거예요. 어느 쪽을 자르냐면요, 열린 쪽이 아니라 닫혀있는 쪽, 닫혀있는 쪽에 가로선 절반만 딱 잘라줄 겁니다. 이렇게 잘랐으면 자른 종이를 다시 펼쳐줍니다. 펼치고 나서 아랫방향으로 다시 반 접어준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모양이 되게 한쪽 방향으로 몰아주면 종이 책자 형태가 만들어집니다. 다시 좀 보여주면 선생님이 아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종이를 몰아줬어요. 이렇게만 해도 종이 책자로 쓸 수 있어요. 단 여기서 끝낼 경우에는 여기 이 부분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뭔가 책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은 풀로 고정되지 않고 책을 넘길 때마다 나풀나풀 거리는 이 부분, 쪽이 구분되지 않아서 좀 불편하게 되는 이 부분을 풀로 고정시켜 줄 거예요.
붙여주면 1쪽, 2쪽, 3쪽, 4쪽, 5쪽, 6쪽, 7쪽, 8쪽, 8쪽 종이책자가 만들어졌습니다. 다 만들어진 종이책자는 리본 또는 이렇게 색종이를 오려서 띠 형태로 붙이면은 표지를 더 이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. 1분 정도만 시간을 들이면 우리 친구들이 종이 한 장만으로 정말 간단하게 책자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꼭 만들어 보세요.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만든 종이 책자로 미술작가 소개 자료와 문화유산 소개 자료 등 여러 가지 소개 자료들을 만들어 볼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